에버랜드는 완전 크리스마스예요. 저기 봐요. 우민이랑 루이 후이가 있어요. 나비정원 오는데 나비가 바닥에서 쉬고 있으니까 조심히 걸어야 된대요.
이동하실 때는 바닥을 보며 천천히 이동 부탁드릴게요. 멋진 엽서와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한 기념품으로 꼭 가져가 보세요.
어? 여기 앉았다. 꽃냄새 나나봐. 건우씨.
나비 친구들 굉장히 겁이 많아요.
나비가 여기 앉았는데, 내 손에. 나비가 여기 앉았어요. 예쁘다. 까만색 나비. 꿀 먹어.
여기요.
와, 꿀, 꿀.
나비 친구가 여기서 꿀을 먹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저 한 번만.
와, 네. 와, 꿀 먹어. 꿀 먹어. 이제 나비들이랑 충분히 놀았으니까 팬더 보러 갈게요. 여기 안에 푸바오 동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애기 푸바오. 애들이 저기서 자고 있어요. 아이바오는 맘만 먹고 있어요. 똑똑하게 입만 떼먹네. 오늘 맛있는 대나무를 줬나 보다. 아까 저기 보는데 안에 들어가고 싶나 봐요. 어떡해. 안에 들어가면 안 되나? 다 보고 기념품 사러 왔는데 이 머리띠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사야 되나?
<laughs> 네, 판다를 봤으니까 제가 다음으로 좋아하는 거를 보러 갈 거예요. 바로바로 뭐죠? 카피바라. 호랑이가 여기서 쉬고 있어요. 어머, 여기 밑에도 있네? 둘이서 같이 쉬고 있는구나. 우리 집에 자두가 있는데 자두도 저런 식으로 누워서 쉬는데 그냥 끽해봤자 고양이네. 근데 무늬가 너무 멋있다. 저기서 수영하고 있어요. 와, 춥겠다. 물이 뚝뚝 떨어지는 까마귀가 있어요. 너무 무서워요. 저 조류공포증 있거든요. 다른 동물들 밥을 뺏어 먹는 엄청 통통해요. 쳐다보지 마.
바깥쪽으로 나와 있지만 우리 물범 친구들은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구멍만 보이는 거예요.
하니가 귀여워요. 자두 닮았어요. 물 나오니까 더 자두 같아.
한이야, 인사드릴까? 안녕하세요. <laughs> 잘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귀여워.
많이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사자 맥스라고 합니다. 우리 맥스 성격은요, 급해요.
좋아 보여요.
가만히 있지 못해요. 자, 우리 TV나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시면 바위나 절벽에서 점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물속 깊이 있는 물고기를 높은 곳에서 탐색하고 빠르게 사냥하기 위한 사냥 점프!
네, 안녕.
자, 이번엔 높은 곳에 올라볼까? 우리 맥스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를 칭찬으로 인지할 정도의 진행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점프! 점프하는 모습은 우리 맥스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하니가 귀여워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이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애긴가 봐요.
<laughs> 그냥 귀엽게 생긴 게 다예요. 한 바퀴 더 돌자 그래. 일로 오세요. 올라와볼까? 올라와서 으이짜
와!
누워볼까? 이야.
와!
여기서 박수. 네. 실제로 인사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야생에서 이렇게 이렇게 다가오면 친구들은 때리거든요. 오지 말라고. 그걸 인사로 표현해 본 거예요. 네. 할 줄 아는 게 이게 다예요.
우리 바니는 3kg 잘했어요.
아!
들어가자. 으짜.
아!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로스트 밸리도 저번에 줄이 너무 길어서 못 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어서 로스트 밸리 보고 그리고서 이제 그거 보려고요. 사파리. 다들 추워서 들어가고 이런 모형만 있네요.
둘, 셋. 출발!
출발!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날 탐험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마루는 2살이래요.
완전 귀엽죠?
마루 콩콩 마루 마루다.
그거 아세요? 저 마루 오늘 한 달 조금 더 안전하게 만나볼 수 있도록 안쪽으로 들어가서 만나볼 거고요.
기린이 여기 왔어요. 무서워요. 무서워. 빡빡빡빡 무서워.
오른쪽에서 와주고 있는데 꼬치야 너 뺏길 것 같은데 그러다가
아!
이빨 자세히 보면 부정교합이에요. 굉장히 매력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린 친구 목이 굉장히 긴 게 특징인데 저 목 안에는 의외로 사람의 목뼈와 똑같이 목뼈가 7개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목뼈 한마디 한마디 길이가 약 25cm로 굉장히 큰 키를 가지고 있어요. 아, 뽀뽀하겠다 그러다가. 자, 우리 청룡이 만나서 반가웠다고 예쁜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청룡아 안녕.
안녕. 사파리 월드에 줄 서고 있는데 사진을 다 찍고 가길래 다 뭘 주길래 저도 찍었거든요. 근데 이 사진을 바꿀 이거를 줬어요. 사진이 아니라 사진을 살 수 있는 임시 카드.
훌쩍 커버린 자식들을 보금자리인 타이거밸리로 귀가시키고 고양이형 사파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사파리에서 떠나 있었지만 드디어 떼들이 다시 한번 되는 129 애통되고 있는 친구들이고요.
아, 귀엽다. 왜 이렇게 똥똥하게 생겼지?
하지만 반달과 흰색 털이 나는 이제.
저는 산타 빌리지 보러 왔고 건호 씨는 티익스프레스 사러 갔어요. 저는 무서워서 그거 못 하거든요. 근데 건호 씨는 이거 시시해서 보기 싫어하거든요.
크리스마스 준비는 안 하고 그냥 신나게 놀고만 있었네요. 아니, 일찍 오셨네요.
울면 어때, 울면 울면 어때, 울면 안 돼, 그런 기억이 있대. Just dance with me.
와, 눈이 와요.
누군가의 기뻐하는 얼굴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잊고 있었어.
에버랜드는 문도 만져다닐 수 있어요.
모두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발이 안 보여.
그야말로 거기다리.
할아버지는 사진 찍어준다 해서 줄 섰어요. 너무 설레. 이제 저는 산타빌리지를 다 보고 건호 씨를 찾으러 티익스프레스로 가야 되는데 길을 못 찾고 있어서 거의 4분 걸린다는데 15분 동안 같은 길을 뺑글뺑글 돌고 있어요. 너무 어려워요. 이제 해적무마 타러 왔어요. 제 말은 보여드릴게요. 제 말이에요. 이제 퍼레이드 보려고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요. 이제 좀 있으면 차가 들어온대요. 저 에버랜드 퍼레이드 처음 봐요. 아, 이거 봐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래요. 아, 금마차예요, 금마차. 저 이 마차를 타고 시집 가고 싶어요. 와. 네, 범퍼카를 타러 왔어요. 운전 연습 좀 하려고요. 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막 쏜다. 집에 가다가 건호씨가 갑자기 라면 먹자 해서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있어요. 나 뜨거워서 못 먹겠어.
아, 이렇게 들고 있어.
오늘 좀 길게 외출을 하고 왔더니 자두가 이렇게 얌전히 안겨있어요. 애교 부리고 놀아줘도 예뻐해달라고 계속 저한테 와요. 원래 자두가 이렇게 얌전히 안 안겨있거든요. 제가 잘 때만 자기가 먼저 와서 제 배 위에 올라와 있지 안겨있진 않는데 이렇게 안겨있네요. 진짜 혼자 외로웠나 봐요.